윤우 안녕. 나는 멍멍이, 나는 토끼야. 헉, 왜 엄마를 그렇게 봐요? 왜 엄마를 그렇게 봐요? 코 자, 우리 애기. 잘 자, 윤우. 알겠지? 사랑해. <laughs> 윤우. 완전 꽉 잡았어. 오볼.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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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예. 오, 이거 뭐예요? 이거 큰 거? <gasps> 윤우 손에 이거 들린 거 이거 뭐예요? 어? 윤우 얼굴 받은 거 이거 뭐지 이거? 우와, 되게 잘 들고 있는데? 어? 오, 힘, 힘. 오, 잘한다. 우와.
와, 진짜 잘하네. 어? 윤우야, 너 진짜 잘하는구나. 우와, 너 스스로 뒤집기도 할 거야? 어? 우와, 어떡할 건데? 여기서 어떡할 건데? 어? 우와! 윤우야, 뒤집기를 했어. 무슨 일이야, 이게 도대체? 우와, 윤우야, 너 대단하다. 혼자 뒤집기를 했어요.
오늘은 접종하러 가는 날이거든요. 근데 아침마다 항상 태열이 엄청 많이 올라와. 그리고 오후쯤 되면 좀 가라앉고, 이게 창가 쪽에서 얘가 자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세수하고 아침에 머리 감고 수딩크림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 아유, 이게 뭐예요? 초점책 보고 제일 많이 얘기해. 엄마 아빠 보고 얘기하는 것보다 초점책 보고 얘기하는 게 제일 많지? 우리 윤우는 초점책이 제일 재밌지? <laughs> 와. 어이? <laughs> 어이쿠, 맘마를 기다리는 우리 꼬윤우씨. 오, 수영하는 겁니까? 응? <laughs> 토실토실, 토실토실. 오, 맘마? 맘마?
하루에 6끼 먹고 170, 160, 150 줄 때도 있고 섞어서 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총 980, 960 이런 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요즘에 또 급성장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때 엄청 낑낑거리고 팔다리 버둥거리고 밥도 막 더 먹고 싶어 하고 잠도 더 많이 못 자고 그러거든요. 밤에도 더 길게 자는데 더 길게 못 자고 뭔가 계속 자주 깨는 그런 게 지금 또 급성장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울음이 많아졌어. 잠투정도 더 많아지고 우리 순둥이 꼬윤우에서 찡찡이로 좀 변했습니다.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귀여워. 꼬윤우, 그래도 사랑해. 꼬윤우. 거의 잠을 2시간, 2시간, 2시간 약간 이런 식으로 나눠서 자는 것 같아요. 윤우는 한 4시간, 3시간 반, 4시간 반 막 이렇게 자는데 이것저것 정리하고 뭐 하고 그러고 누우면 거의 2시간, 1시간 반 이렇게 자는 것 같아. 합치면 6시간 정도 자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나눠서 자다 보니까 우리 윤우는 언제 통잠 자려나? 영양제. 분유에 섞어서 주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글 보니까 먹고 나면 분유통 벽에 얘가 그대로 다 붙어 있대요. 그래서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laughs> 알 수 없는. 그래서 저는 밥 먹고 나서 따로 먹여주고 있습니다. 아이 잘 먹어. <laughs> 아이 잘 먹는다. 한 방울 남았다. 아, 어? 아이 잘 먹어. 다 먹었다. 접종하고 집에 왔습니다. 꼬유는 울지도 않고 너무 잘했지? <laughs> 꿀잠 자고 있어. 도시리 도시리. 너무 똥똥해가지고 밥은 더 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오, 뜨끈뜨끈하네 발이 엄청.
오늘 윤우 접종을 하고 왔거든요. 폐렴구균이랑 로타 백신 그리고 이것저것 하는 2개월 차에 하는 접종을 하고 왔는데 낮에는 열이 안 났는데 지금 막수하고 8시 한 40분쯤에 열을 재니까 37.6까지 올라갔더라고요. 낮에는 36.9였거든요. 그래서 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밥을 먹었는데도 좀 계속 칭얼칭얼 많이 울고 좀 그러다가 잠이 들었거든요. 이렇게 지금 잠이 들었고 저는 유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슴이 아파가지고 유축을 주로 해서 먹였는데 윤우가 이제 깨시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유축을 자꾸 까먹게 되는 거예요. 자주 유축을 해줘야 되는데 자꾸 까먹고 잘 안 하고 뭔가 그러다 보니까 점점 양이 이제 줄어가고 있어. 원래는 100일까지는 유축이라도 꾸준히 해가지고 먹이고 싶었는데 유축 쉽지 않아. 진짜 유축하는 것도 쉽지 않고, 직수하는 것도 쉽지 않고 유축해서 먹이는 것도 쉽지 않아. 그러니까 모유를 먹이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오늘 윤우가 주사를 맞는데 진짜 한쪽 맞았을 때는 정말 찍소리도 안 했고 반대쪽에 이제 한쪽 맞을 때는 그냥 한번 뿌앵 하고 끝! 정말 찍소리도 안 했어. 그리고 그 로타 백신 먹는 거 있잖아요. 저는 그 2번 먹는 걸로 했거든요. 근데 되게 잘 먹더라고요. 원래 다 잘 먹는 건지 아니면 우리 윤우가 <laughs> 먹을 걸 좋아해서 잘 먹는 건지. <laughs> 그리고 저는 폐렴구균은 13가로 맞췄습니다. 오늘 열 안 나고 잘 넘겼으면 좋겠네요. 저는 오늘 좀 몸살기가 있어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온몸이 막 삭신이 쑤셔. <laughs> 그래서 신랑이 오늘 윤우 접종한다고 12시에 퇴근해서 집에 왔거든요. 그래서 병원 갔다 오고 나서부터는 쭉 신랑이 다 보고 지금 소리움이 산책시키고 들어오는 소리가 들린다. 응. 산책시키고 지금 이제 막 들어왔어.
나도 오늘은 좀, 일찍 못 자겠구나. 윤우를 체크해야 되니까. 열이 안 나길 빌어봅니다. 새벽에 열이 좀 났는데 많이 나진 않고 37.9까지 올라갔거든요. 37.7. 윤우 보자. 반대쪽도. 반대쪽도. 응. 어이야. 여기 이쪽 대고 있어서 그런가? 38.5도야? 38.2. 여기 긁어가지고. 이? 방구? 응가? 이건 응가 같은데. 우리 애기? 잘 잤어요, 윤우? 아이고. <laughs> 기저귀 갈고 맘마 먹자. 반대쪽도. 오, 38.1도. 해열제를 한번 먹어야 되겠다. 잘하고 있어. 어이구, 잘하네. 그래. 아이고, 우리 윤우가 괜찮아질 거야. 우리 윤우가 튼튼해지려고 그러지?
잠깐만. 이쪽 보자. 애기들이 김밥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기다려봐. 애기들이 김밥이 꽤 있어요. 다 했다. 그래도 컨디션이 나쁜 것 같진 않아. 새벽에 한번 토했거든요. 분유를 먹고 있는데 갑자기 토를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응? 37.1? 잠깐만. 이쪽으로 해봐. 38. 여기가 37.3. 맘마? 마마. 타이니 무비를 보고 있는 우리 꼬윤우. 재밌습니까? 텅, 텅텅텅텅. <laughs> 아? 엄마 손잡아. 이렇게 이 뭐야? 이 하얀, 너무, 이거 뭐야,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어? 윤우야, 너무 하얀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윤우가 점점 하얘지고 있어, 더. <laughs> 신생아 때는 빨갰는데 점점 이 너무 하얗잖아. 엄마랑 원래 좀 비슷했는데 너 지금 이제는 엄마보다 더 하얘진 것 같다? 이거 괜찮은 겁니까? 이 정도의 <laughs> 너무 하얀데. <laughs> 어? 누구예요? 이 안에? 꼬윤우가 또 있지? 꼬윤우가 꼬윤우를 보고 있네요. 꼬시락꼬시락? 꼬시락꼬시락? 통통통통 통통통통 보들보들 보들보들. 그치, 선물을 사고 예쁘게 포장을 해야지. 하하하하. 웃음을 터뜨리고 깔깔깔 한바탕 깔깔거리는 너를 사랑해. 크리스마스 트리가 우리 윤우는 언제 볼 수 있을까? 크리스마스 트리를. 우리 윤우 졸려? 네, 졸려?
졸렸어? 그랬죠? 졸렸죠요? 아? 와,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아픔이 나온다 이제. 잠이 와서. 윤우야, 잘 자. 윤우, 오, 잘 자. 우리 윤우 사랑해요. 코 자고 또 일어납시다. 우리 이따 만나요. 에이, 잘 자. 아, 잘 자, 잘 자. 낮잠은 잘 자는데 밤잠은 되게 재우기 힘들어요. 그리고 낮잠도 낮잠 2까지는 잘 자는데 낮잠 3은 거의 안 자고 되게 자기 싫어하고 그때부터 밤에도 되게 안 자려고 그러고. 짬내서 또 편집을 해봐야지. 편집을 부지런히 해야지. 점심이 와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떡볶이랑 김밥, 날치알 계란김밥. 밥이 엄청 조금이고, 계란이 엄청 크게 들어있어. 김밥이 엄청 커요. 임신했을 때 제로콜라 대신 이걸 먹었는데 이제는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저희 신랑도 콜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먹고 나서부터는 제로콜라도 이제 안 먹고 이 탄산수만 먹고 있어요. 얘가 탄산이 굉장히 강하고 또 시간이 지나도 탄산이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 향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골라서 먹는 또 그런 게 있어. 주먹고기를 열심히 먹고 있어요. 어이구, 잘 먹네, 주먹고기. 많이 컸다. 우리 애기 많이 컸다. 아직은 좀 열이 있어. 뜨끈뜨끈해. 머리 쪽도 뜨끈뜨끈하고 몸도 뜨끈뜨끈하고 뜨끈뜨끈합니다. 뜨끈뜨끈.
왜? <laughs> 뭐? <laughs> 왜? 졸렸어, 졸렸어. 항상 막수 전에는 졸린데 잠은 안 자고 요러고 있습니다. 코가 막혔어. 아까 콧물이 좀 나던데, 우리 윤우. 감기 걸렸나? 타이니 모빌을 열심히 보고 있는 우리 꼬윤우씨. 오늘은 67일째 되는 날이고요. 금요일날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병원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약을 받아왔는데 약을 아직 먹이지는 않았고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그리고 타이니 모빌에 빨간색을 추가해줬어요. 너무 잘 보지? 와! 그리고 이 커튼이 100% 암막이 아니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은 온도가 되게 올라가 있어요. 침대가 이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아침에 태열이 엄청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암막 블라인드를 주문을 했어요. 요거는 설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붙이는 겁니다. 저쪽 위에 커튼 안쪽에다가 붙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암막 블라인드를 붙였거든요. 확실히 더 햇빛이 많이 차단됐어요. 되게 <laughs> 이렇게 생긴 건데 뒤에가 요런 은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면 햇빛 차단. 어차피 안쪽이라서. 우와, 잘하는데. 집중력 향상을 위한 초점, 모빌. 아직 잡는 거에는 흥미가 없어. 오, 잡았다. 잡았다. 야, 우와, 우와. <laughs> 잘하는데. 꼬윤우, 오. 땡겨, 땡겨. 땡겨, 땡겨. 하나, 둘, 하나. 오, 힘 주는 거 뭐래, 이거? 오, 대단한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드리블을 엄청 잘하시는데요. 우와. 축구선수를 하실 건가요? 하지만 엄마 아빠는 그만한 운동신경은 없는걸요?
너무 잘 놀잖아. 완전 <laughs> 아기 체육관인데 이거? 아기 체육관 저리 가라. 윤우야, 이제 코 자자. 자, 오늘은 영업 끝났습니다. 네. <laughs> 코 주무십시다. 너무 재밌어요. 이거 놓으세요, 이제. 손님. 이제 이거 놓으시고요, 이제. 코 주무십시다. 어? 우리 연우 낮잠 잡시다. 아이, 예뻐. 낮잠 한번 잡시다. 코 자고 일어나서 맘마 먹고 또 놀자. 꼬윤우 사랑해요. 우리 애기. 코 자봅시다. 코. 자, 팡. 졸렸지? 발버둥이 심해가지고 저는 그냥 요렇게 무릎이나 발 그냥 요렇게 잡아주거나 요렇게 관절 있는데 그냥 살살살살 만져주거든요. 그러면 발버둥도 좀 가라앉고 금방 잠들어요. 아닌 날도 있는데 그래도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살살 마사지, 스킨십. 또 반대로 손을 엄청 막 이쪽 손을 봉인을 해놨기 때문에 엄청 막 움직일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땐 그냥 이렇게 손가락 하나 넣어주면 손 꼭 잡고 좀 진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꼭 잡고 있어. 손을 진짜 엄청 꼭 잡고 있어. 그러면 슬 잠이 듭니다. 우와. 코 주무세요. 지금은 5시 49분. 원래 새벽 수유하고 자야 되는데 트름 시키는 중에 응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응가를 씻고 왔는데 이걸 보고 지금 신이 났어. 참 다 깨겠네. 원래는 먹고 바로 자는데 신이 났어.
오늘도 열심히 터미타임 하고 있는 우리 고윤우씨. 우와, 오늘은 71일 됐고요. 오, 너무 잘해요. 우와, 우와. 이쪽도 좀 보세요. 오, 그래, 그래, 이쪽. 그래. 이쪽도 좀 봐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오, 여기도 좀 봐주세요. 네. 이쪽도 좀 봐주세요. 이쪽도 좀 봐주세요. 옳지. 옳지, 잘한다. 우리 윤우 잘한다. 너무 잘한다. 오늘 71일차 되는 날인데 어제 밤에 9시 반에 잤거든요. 근데 새벽 5시 반인가? 그때 일어났어. 8시간 넘게 잤어요. 완전 대박이야, 진짜. 너무너무 잘했어. 근데 밤새 제가 계속 깰 때마다 토닥토닥 해주긴 했는데 그래도 새벽에 보통 1시 반, 2시 때 깨서 항상 밥 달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어제는 완전 통잠을 자버렸어. 대박이야, 진짜. 70일에 통잠을 자다니. 우리 대단한 꼬윤우예요. 머리가 무거운데도 터미타임을 너무 잘하지요? 너무 잘하지요? 좀 쉬엄쉬엄 하세요. <laughs> 그걸 맛보고 있는 거야? 대단한데. 좀 쉴까? 우리? 우샤, 오샤샤샤샤. 딴따단딴. 좀 쉬십시다. 쉬엄쉬엄 하십시다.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윤우씨. 이제 또 슬 졸려. 우리 윤우. 요즘 낮잠은 요 침대에서 좀 재우고 있어요. 이렇게 터미타임 하고 이게 그냥 누워가지고 불 꺼주면 자기가 졸리면 슬 자요 이제. 잘 자고 일어나서 또 맘마 먹고 놀고 그러자. 잘 자.
누가 이렇게 귀여워? 에? <laughs> 그래? 너가 이렇게 귀엽어? 어, 그랬어. 우와, 우와. 어이구. 아.
윤우가 그랬어? 오야. 어, 그랬어? 아, 아이, 윤우가, 오, 아, 아, 아이, 아유, 그랬어. 그런 일이 있었어. 엄마 뱃속에서 그러고 놀았어. 어, 아, 물장구도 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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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도 꼴딱꼴딱 먹고. 아, 그랬구나. 어, 그랬, 또, 또, 또? <laughs> 또 뭐 했어? 어, 아, 아, 엄마 배도 빵빵. <laughs> 그랬어. 엄마 배도 빵빵 차고 그랬지? 아, 막 그랬지? 아, 새벽마다 윤우가 엄마 배를 막 발로 빵빵 차고 그랬지. 오, 그랬어. 기억나요. 와, 오, 어, 아유, 그래가지고. 어, 그랬구나. 우리 윤우가. 오, 재밌었어? 깜깜한데 안 무서웠어? 엄마 뱃속에서 안 무서웠어?